강아지 어딘데? 아, <laughs> 저쪽에서 지금 스노클링 하고 있네.
그 저기 있어 스노클링 많이.
영차! 영차! 한 번 더 해라, 한 번 더.
또
어.
가자.
아, 지금 엄마가 있으니까 저로 들어가고 싶은데. 어, 주말 되면 그냥 박작박작 하겠다. 저기 풍차도 돌고 있고. 삼삼오. 열심히 스노클링도 하고 있고. 오늘은 평일, 월요일 낮 시간이라서 허리 정도 오는데? 어.
그치? 놀기 딱 좋다.
여기가 바다고, 여기 딱 풀리네, 포구가.
어, 음, 어. 그래서 다이빙하러 많이 온다.
어.
물에서 너무 시원하잖아.
어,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. 이제 보니까.
여름이야.
어.